한반도에 왔다 이런 얘기. 한반도에서 뭘 구했냐 그랬더니 이제 산삼을 구했다. 인삼. 불로초를 이제 진시황이 구해오라고 했는데 구하다 보니까 이제 한반도에 왔다 이런 얘기. 한반도에서 뭘 구했냐 그랬더니 이제 산삼을 구했다. 인삼. 그것이 불로초였고 그래서 한나라 사람들이 그거 찾으려고 여기까지 왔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불로초라는 게 있을 수도 있겠다. 그 영화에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먹으면 안 죽고 이러는 거. 물론 없고요. 그 불로초라는 얘기가 상징적인 얘기가 된 이유는 진나라가 최초로 통일 왕조를 이뤘고 영토를 엄청나게 넓혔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상징물이죠. 불로초를 정말로 구해오라고 명령을 내렸는지에 관해서 의심하는 사람이에요. 워낙 제 취미가 의심이기 때문에 생겨난 배경을 보자면은 그 이런 거죠. 그러니까 불로초라는 거는 구하기 어렵다고 돼 있잖아요. 그 왜 구하기 어렵냐면요. 그것이 세상 끝에 있다. 가까운 우리 동네에 있다. 그러면 불로초가 아닐 거예요. 왜? 우리 동네에도 있으면 그게 구하기 쉬운데 그러면 누구나 다 영생하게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 얘기 뭐냐면 이건 관념적인 거예요. 따라서 불로초는 불가능하고 어려운 것이다. 따라서 지구 끝에, 세상 끝에 아주 험준한 곳에 있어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야지 구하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걸 구했으면은 영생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얘기 뭐냐면요. 진시황이 그만큼 넓은 영토를 정복했다는 뜻이에요. 불로초를 구하라고 한 얘기는 내가 조그만 나라의 왕일 때는 그런 얘기 해봐야 안 먹히는 거죠. 아무 상징성이 없어요. 노망 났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그 불로초라는 건 진시황이 갖고 있었던 그 영토의 그 확장을 상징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는 좋은 상징이었다고 생각해요. 엄청나게 성공한 거예요. 히트작이죠, 진짜. 자신이 천하를 다 지배했다라는 상징으로서 예를 들어 왕관 이런 걸 하지 않고 불로초를 내세웠다는 것이 성공이라고 봐요. 지금으로 따지면은 광고 그 카피라이터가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성공작이라고 보고요. 진시황에 대한 또 하나의 또 이미지는 뭐냐면 그 시안에서 발견된 무덤이잖아요. 엄청난. 저도 이제 그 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진품을 전시하는지에 대해서도 저는 또 의심을 갖고 있죠. 당연히. 이건 진품이 아닐 수도 있다. 진품은 다른 데 숨겨놓을 수도 있다. 그리고 뭐 가품이야 얼마든지 정교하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저 같은 사람이 뭐 보면 알겠어요. 이게 가품인지 진품인지. 내가 규모는 엄청나더라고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근데 왜 그런 걸 만들었을 거라 생각해 보면요. 그 진시황의 그 나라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군대가 중심 국가예요. 왜냐하면 정복을 위해서 태어난 국가이기 때문에 모든 농민이 농사를 지으면서 군인이었거든요. 처음 있었어요. 중국 역사에서. 그러니까 이, 그리고 이제 당시에 여러 가지가 발달했던 것 같아요. 농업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 진시황이 갖고 있었던 그 국력 그런 것이 엄청났던 거예요. 근데 정복을 통해서 점점점 그걸 넓힌 거죠. 근데 무슨 이야기냐면 이게 군사적인 그 국가고 그 다음에 국민 모두가 동원돼서 국가의 부를 축적을 한다는 거는 잉여물이 생겼다는 거예요. 근데 강대국이, 그 제국이 잉여물을 갖고서 유지를 하려면요, 잉여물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어야지만 잉여물을 파괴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폭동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힘이 남아돈다. 그러면요, 그거를 파괴하는 방법을 고안해내야 돼요. 근데 파괴하는 방법에 가장 좋은 게 전쟁이에요. 다른 나라랑 싸우잖아요. 그러면 잉여물이 다 거기에 소비돼요. 그러니까 항상 그 국민들은 긴장 상태에서 살게 되고 권력이 유지되죠. 왜? 남는 힘이 바깥에도 사용되니까, 파괴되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다 이겼어요. 뭐 엄청나게 잉여물이 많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잉여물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안 쓰면 자기를 파괴하게 되죠. 그러니까 만리장성을 쌓는 거예요. 엄청나게 동요되는 거죠. 그게 잉여물이에요. 진시황이 그 쌓았을 때 만리장성은요, 우리가 지금 보는 것과 달라요. 우리가 지금 보는 만리장성은 명나라 때 쌓은 거예요. 진시황이 그 세웠을 때는 그냥 그 동물들이, 가축들이 못 넘어올 정도로 낮은 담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뭐 북경 뭐 이런 데 보는 만리장성은요, 그 사실은 다 명나라 거예요. 또 하나가 자신의 무덤 구축이에요. 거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동원됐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요, 무덤 어디다 쌓아먹을 거예요, 이걸 도대체. 그거 한다고 뭐 국가 경제가 발전을 해요. 뭐 외조국의 침입을 맞아요. 막을 수가 있어요. 그거 뭐예요, 도대체. 그렇잖아요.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사실은. 진시황이 몰랐지 않았을 거예요. 명분이 뚜렷하잖아요. 나의 능을 건설한다. 근데 도굴의 위험이 있으니까 여러 군데 만들어야 하고 모르게 만들어야 하고 까다롭게 만들수록 잉여물을 많이 쓰게 돼요. 그러니까 그 잉여물을 어떻게 파괴적으로 쓰느냐, 그것과 제국의 번성과는 같은 팀이에요. 항상 제국은 잉여물을 창조하면서 잉여물을 파괴하는 방법을 동시에 갖고 있었던 거죠. 진시황이 처음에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진시황이 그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이상한 방법을 많이 썼잖아요. 불로초, 이상한 얘기인데, 만리장성 이상해, 그것도 병마용 더 이상한데? 그렇지 않아요. 국가를 건설하고 제국을 운영하고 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보기에는 지금도 유용한 방식을 채택했던 것이죠. 지금 제가 알기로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황이라는 것에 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왜냐하면 중국이 근대에 굉장히 짓눌려 있었잖아요. 서구 열강에. 그래서 그런 시대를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자기네 치욕적인 그 시대를 이제 끝내고 싶고 다시 자기네가 진시황처럼 천하를 호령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영광의 시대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중국은. 우리가 아는 것과 다르거든요. 황제라는 말도 처음 썼으니까. 그래서 높게 평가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어떤 패권국가? 그런 것이겠죠.